컨설턴트인 이나님이라는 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좋아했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거.
됐어, 마셔. 변명하지 말고 우리 빨리 마셔야 돼.
저는 생각했을 때 남이 인정해줄 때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오, 오진다.
없을 만한 <laughs> 평소에도 없을 만한.
그래요?
오죠. 근데 내가 진짜 보증하는데 남자친구 직업으로 컨설턴트 개꿀인 것 같아요.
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제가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새 프로그램 런칭하면서 여러분을 모셨잖아요.
네.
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약간 좀 뭐 어쩌다 시작했는데 하늘먹 하면서 저도 느꼈죠. 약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어쩔 수 없이 느꼈는데 그거를 받아들이기가 또 시간도 필요하잖아요.
네.
네.
저는 저의 전문 영역에서 너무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내가 뭘 해도 잘해라고 생각했는데
네. 네.
네.
당연히 다른 분야에는 그 분야 전문가가 있고 말을 듣는 게 맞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좀 유튜브도 좀 편안하게 재밌게 풀려고 하는데 그래서 피디님이 게임을 준비해 주셨다고 해서 이제부터 유튜브에서 게임도 많이 하려고요.
네. 아, 좋아요.
오, 그럼 너무 좋아요.
오늘 무슨 게임 있나요, 피디님?
I'm ground.
<laughs> 아이고야.
오!
I am ground요?
아이엠그라운드 있어요?
아, 잠시만요.
이어가지고
술을 우리만 마셨는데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카리나인데 박치 못.
어려운 게임이라.
손병호가 뭐 그거잖아요. 그럼 짠 한번 하고.
아,
좋아요.
Yes.
손병호는 항상 그 미국인들도 해요.
어? 미국인들은?
미국, 네.
어? 진짜?
Never have I ever.
아,
아, 맞아. Never have I ever.
Never have I ever.
아, 좋은데요?
Yeah, never have I ever.
그래서 never 뭐? Never have I 이거 조금 쉬어가는 타임으로 제가 있다 없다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가겠습니다.
Nep.
1번 나는 넵키업 채널에서 새 영상이 있는데 클릭하지 않고 그냥 지나친 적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있다. 아, 이렇게 대답 안 하시는군요.
아, 저 세모할게요.
<laughs> 아.
이분이 있다는데? 우리 현지는?
영상 올라오면 제일 좋아하는 영상 첫 번째는 이제 브이로그. 저는 <laughs> 이나님을 알고 싶어요.
제 얼굴이 나오는. 맞아.
저는 이제 컨설턴트보다 컨설턴트인 이나님이라는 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좋아했지만 이제 MBA 올라오면 아, 이거 자기 전에 봐야지.
됐어, 마셔. 변명하지 말고 우리 빨리 마셔야 돼. 언젠가 봐야지.
자기 전에 봐요?
아, 네, 진짜 봤어요.
거짓말.
아, 진짜 봤어요. 저는
두 번째 가겠습니다.
Nep.
나는 100억이 있다면 컨설팅 한다 안 한다. 하나, 둘, 셋.
한다.
있다, 하나.
왜? 야, 너네 왜 거짓말하지 마!
아, 저는, 아, 대리님부터 말씀해주세요.
왜 100억이 있는데 컨설팅 왜 하는 거예요?
저는
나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내 자신을 포장해서 소개를 할 때 좀 뻐근한 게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거 할 것 같아요. 네.
박수. 데닐리 박수!
괜히 오늘 flex 쩐다. 괜히 너무 멋있다. 우리 현지는요?
현진님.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돈이 많으면은 딱 두 가지가 충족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내가 지키고자 하는 걸 지킬 수 있어요.
오, 오,
내가 아깝다고 생각하는 그 시간들을 지킬 수 있고, 두
맞아.
완전
번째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거. 그 두 가지가 충족되는 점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남들보다 돈이 엄청나게 많지는 않지만 미래를 바라보는 그 견해, 그 시점이 너무나도 선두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흐름에 타서 남들을 이끌어주는 거예요.
대박.
내가 이 흐름을 타봤는데 컨설턴트라는 게 정말 엄청 흥미롭게 맞았어요.
제가 이번에 게스트 조합을 잘 찾았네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약간 단짠단짠 조합이네요. 약간 탕후루 조합이야, 탕후루 조합.
탕, 후루, 탕, 탕, 후루. 이거 챌린지 알아요?
너무, 너무 MZ. 너무 트렌디하신데요?
저 Z예요.
아, 너무 웃겨.
MZ예요.
저 완전 Z예요, 지금. 탕후루 겁나 좋아하고, 지금.
전공이 뭔가요?
미술이요.
MBTI는요?
ENTJ.
취미가 뭔가요?
그림 그리고 전시 구경하고 운동하기.
혹시 매력 발산 가능하신가요?
제가 카리나보다 나이가 많은데요. 다들 제 점을 보고 카리나 따라서 점을 찍은 게 아니냐는 말이 있었지만 이거는 카리나 점이 아니라 나은지 점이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나님 사랑해요.
전공이 뭔가요?
경영학과에서 Operations Management라고 합니다.
취미는 뭡니까?
취미는 운동하기인데 축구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
MBTI 어떻게 될까요?
ENFJ고 조금 계획적이면서 또 공감도 잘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력 발산 가능하실까요?
영어 공부하고 싶으면 데니를 팔로우해주세요.
마지막 큐 가겠습니다.
응.
네.
여자친구 or 남자친구 직업으로 컨설턴트가 괜찮다고 생각한다? 아니다.
아, 괜찮다, 안 괜찮다?
네, 하나, 둘, 셋.
안 괜찮다. 야! 어! 괜찮아?
<laughs> 아, 저 완전 안 돼요.
저 너무 좋아요. <laughs>
야, 이거 둘 다 들어보자. 왜 안 괜찮아요? 여자친구 직업으로 컨설턴트 왜 안 괜찮나요?
저 나중에 해도 될까요? 저 약간 열변을 좀 쏟아낼 게 있어가지고.
어!
네.
야! 오케이, 그러면은 열변 킵하고. 근데 내가 진짜 보증하는데 남자친구 직업으로 컨설턴트 개꿀인 것 같아요.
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진짜요?
제가 본 남자 컨설턴트들은
아,
네.
진짜 일만 해요.
아, 진짜요?
아,
일만 하고 허튼데 돈도 안 쓰고 허튼 짓도 안 하고 얼마나 성실하고 다
어,
아.
공부밖에 생각이 없고.
아닐걸요. <laughs> 장난이에요.
당신 뭐야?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당신 뭐야, 데니리!
아, 장난이에요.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아니, 아, 사바사인가?
사바사예요, 사바사. 네.
왜 괜찮다 생각했어요?
저는 일단 연락이라는 게 애정의 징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연락이
<laughs> 전 그래서 안 돼요.
나 너무
전 그래서 안 돼요.
당연하지.
적으면 나 널 안 사랑하는 거야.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T라서 그래요. T라서.
그러니까 이게 저는 연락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laughs>
나는 너를 위해서 더 나은 여자가 될게. 너는 나를 위해서 더 나은 남자가 돼.
우와. 저 한 번도 이 생각 못 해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눠서 우리 각자 더 나은 남자와 더 나은 여자가 돼서 우리 만나자. 그렇게 좀 계획적이고 좀 자기 절제력이 높고 솔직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컨설턴트 업무를 하는 사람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게 남자가 아니어도 이나님 채널 처음 발견했을 때도 뭔가 아, 이 사람은 자기 일에 굉장히 진취적이고 능동적이고 내가 쉴 때도 재밌게 놀지만 내가 일을 할 때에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그 진취적인 그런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와. 오.
그래서 맨날 차요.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맨날 차요.
내가 가장 뿌듯한 순간이 언제냐고 저는 생각했을 때 남이 인정해줄 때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오, 아, 왜 아쉬워? 난 멋있는데?
저도 멋있어요.
남이 약간 너 잘한다.
네.
어?
그때 약간 카타르시스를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야, 봤냐?
저는 그리고 이런 솔직함을 되게 좋아해요.
네.
되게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데니 리!
좋게 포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멋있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능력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타인 인정력으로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오히려 데니가 되게 능력 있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갖고 있는 objective인 것 같고, 그거는 데니의 자신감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근데 저는 상대방과 나 사이의 기싸움이 아니라 내가 확고하게 하고 싶은 것을 확고하게 하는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오세요.
오.
와, 명언 나오고 오늘 뭐야, 오진다.
<laughs> 사전에도 없을 만한 <laughs>
그래요?
소통 오죠.
사전에도 없을 만한 정인데요.
근데 사실 내가 확고하게 하고 싶은 것을 확고하게 하는 힘은 내 안에서 나오잖아요.
맞아요.
이거는 뭐 어디서 뭐 베껴가지고 그럴싸하게 포장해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진짜 자신감이에요. 그게 곧 자존감이죠.
Yes.
근데 저는 그런 거를 데니님께서 많이 추구하시는 것 같아서 리스펙?
아, 너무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제가 되게 다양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컨설팅부터 연애부터 가치관까지.
멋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제가 구독자님들 모시고 하고 싶던 얘기긴 했어요. 막 너무 커리어 국한된 얘기보다는 서로의 약간 thought sharing 하는
네.
Thought sharing.
그런 하고 싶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전 그냥 제가 얼마나 갇혀있고 부족한 사람인가 이런 것만 계속 느낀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데니부터 순서대로 오늘 나와서 뭐 편안하게 시간 보내신 소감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So, 데니.
사실 이나님 같은 컨설턴트를 이렇게 실제로 뵙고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고 할 수 있는 기회를 제 친구들한테 어느 누구한테나 자랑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정말 좋은 opportunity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받을 수 있는 기운과 운은 다 받아갔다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 저한테도 과분하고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앞으로 컨설턴트다운 인사이트를 가지고 얻어갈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되게 감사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데니는 확실히 F다. 듣는데 너무 막 마음이 touching이 돼요, 막.
그니까요.
<laughs>
뭔가 사람의 감성 자극하는?
너무 막 힐링이다.
네, 네.
데니는 소중한 존재예요. <laughs> 존재만으로 그냥 밝혀주는 그게 있다.
네.
진짜 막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일이 되게 바빴는데 또 멀리서 오셔가지고 또
아, 진짜.
카리나는 바빠요.
그러니까 장충동 카리나
네.
왜 그러는 거야? 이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많은 것을 느꼈었는데 그중에서 가장 컸던 것은 제가 가장 존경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셨거든요. 그냥 자신감을 가지고 이나님처럼 그냥 계속 계속 도전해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었어. 오늘 이제 너무 멋진 두 분 모셨는데 저는 너무 그냥 감사드리고 다양한 아이님들 앞으로 많이 모시고 싶으니까 많이 많이 나와주시고 오늘 나와주신 두 분 제가 진짜 평생 응원할게요. 그리고 업계에서도 보고 그냥 소소한 일 있을 때 자주 봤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번에 또 기회 될 때 같이 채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아이들 안녕 한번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오케이, thank you guys and 안녕, 아이들 안녕.
바이바이. <laughs> 아이들 안녕.
<laughs>